도 지금 도시들에서 안 산 것도 좀 있거든요. 종교가 자꾸 먹혀가지고 파우다를 안 산 데가 좀 있어요. 아, 이제 없나 보네. 종교가 자꾸 먹혀가지고 그랬는데 다 지었네. 코만치. 여기서 대상. 대상 그냥 뽑아가지고 생산 이어요. 수도 같은데. 일단 수도에다가 생산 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수도에다가 생산 이어놓고, 그리고 탱크가 좀 걸리네요, 아직은. 과학자 한 마리 있고. 일단 작가 갑니다. 작가 갈아서, 아, 이거 국민의료보험 찍어가지고 행복도를 찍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다른 정책, 그 행복도 정책을 전통 찍고, 음, 전통 찍고 나서 이거 관료제 찍으면 이것도 행복이거든요. 굳이 이거를 갈 필요는 없이 그냥 전통 과, 관료제 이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통 찍습니다. 하, 먹을까? 먹읍시다. 가지기. 잠깐만. 그냥 이거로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로 못 먹을까봐 또 무섭다. 이거로 못 먹으면 또 충격이야. 아, 못 먹을 것 같아. 그냥 이걸로 먹겠습니다, 지금. 좋아요. 다시 못 먹거든요, 이거는. 이, 이거, 그, 껴, 껴 있어가지고. 아, 이 캐러벨 있으면 먹겠다, 또. 캐러벨 있으니까 또 먹을 수도 있긴 하겠다. 석궁 넘어오고. 아씨, 귀찮아, 진짜. 교역소. 세우자. 빨리, 빨리. 석유. 석유도 이 정도면 근데 넘칠 것 같은데? 엄청 비쌉니다. 언덕타일 좀 살라 했더니 무지하게 비싸서 안 되겠네요. 네, 도로 이어놓고 일꾼 가져오고, 도시국가 플로렌스, 라벤타? 라벤타는 필요 없어요. 문화도국이 더 중요합니다. 일단 오백 원 넣어둡시다. 여기까지만 빨리 먹고 위쪽은 굳이 그냥 먹을 필요가 없겠지. 불가사의도 없고요. 브라티슬라바만 빨리 먹고 그 평해병 줍시다. 파나마시티 뺏어갔네. 아, 먹혔다. 도로 때리고 석궁으로 때려서 좋아요. 다시 먹고 미리 이제 야포 이쪽에 도로를 이어놓고요. 미리미리 도로를 이어놔야 빠르게 이걸 정복을 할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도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네. 열심히 도로 짓습니다. 피라미드가 있으면 되게 빨리빨리 정복을 할 수 있는데 피라미드가 없으니까 좀 아쉽네요. 아래쪽으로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아래쪽으로 보고 이쪽으로 도로 잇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정리해 줍시다. 아, 맞다. 나 장군 저기 하나 보내고 있었다. 어, 그치. 장군 가져오고 수리학탈 해가지고 피 좀 채워줄게요. 피 채워주면 충분하니까. 좋아. 기마병도 다시 좀 왔고 어, 이 정도면 충분하다. 에펠탑? 에펠탑 어마어마하죠? 에펠탑을 안 먹었어 근데? 하... 한번 지어봅시다. 약간 낚이는 것 같은데도 그래도 아 모르겠다. 지어보지 뭐. 공립학교가 또 행복도가 붙어져 있네요. 그러면 지을만한데. 정 행복도가 좀 부족하면 지어주도록 할 수 있지. 계속 군사 뽑아요. 군사가 제 조금씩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좀 꾸준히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공장. 이거는 어 테모학. 테모학에서 테모학에서 수도로 보냅시다. 테모학, 테모학. 그리고 평협이 아 아직도 별로 안 줘요. 좀 많이 필요한데 내가 돈이 이 정도는 부족하지. 도로 미리 이어둘까? 빨리 밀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잡히네. 일단 이거 잡고 잡고 뒤로 빠지고. 아 정말 거슬린다. 일단 빠지겠습니다. 어차피 야포 이거 세 방으로만 때리면 금방 밀기 때문에 굳이 여기 이렇게 있을 필요가 없죠. 됐어. 선지자로 빼. 계속 뽑습니다. 군사. 왜 나 근데 평협을 안 해주는지 모르겠네. 아니 뭐 뭐야 진짜. 뭐 옥인가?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뭔가 굉장히 지금 화가 났어요. 장군이 몇 개가 있는 거야? <laughs> 아까 도시국가가 플로렌스 가져오고요. 그리고 파나마시티도 가져오도록 할게요. 일단 오백 원. 파나마시티가 이거 개 약탈하러 막 올 수도 있으니까. 좋아 좋아. 비텐베르크 누구한테 끌리고 있는 거야? 도시국가끼리 싸우는 건가요? 뭐야, 누가 이상한 거 전파했어. 어떤 놈이야? 이건가? 여기 뭐 성수 없으니까 그닥 상관없는데 어디지? 여긴가? 여기네. 저기로 가져와야. 누가 전파했지? 좀 뭐야.
아, 여기 아래쪽에 성소 지어져 있는데도 좀 더 뿌려주고요. 성소를 안 지어. 이상한. 성소를 짓지. 이상한 것만 짓고 있어. 호텔 되게 좋아하네. 어떻게 하냐 여기서. 봅시다. 일단은 이쪽으로 도로를 잇고요. 좀 잘라야죠. 어, 이거로. 아, 실수했다. 도로도 아니었네. 빼고 이걸로 한 대 때리고 잡고, 이거 다시 빼야 돼요. 그리고 옆에 가져오고 도로 이어주고, 이렇게 포, 옮기면서 포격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걸 생각해서 좀 플레이를 해야 돼요. 한 방이죠. 잡고 들어와서 자리 잡아줍시다. 저거 일꾼 잡으러 들어가면 되겠다. 그리고 이거는 어디로 가냐? 약탈하러 들어갈까? 둘이 전쟁 중이니까 이거 어그로 안 끌려서 전 안 때릴 거예요. 이거 들어가서 약탈도 채워주고요. 나 일꾼 없나? 잠깐만. 종교가 이게 세 개면 충분하네. 어? 에펠탑. 아, 미국이 먹었네? 아, 이러면 thank you죠? Thank you thank you. 먹어주니까 고맙고마. 야포 이제 좀 뽑아놓읍시다. 미국이랑 독일이랑 같이 밀어야 돼. 아, 백오십 턴 승리 될라나? 약간 애매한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장군으로. 아, 지금은 할 필요 없죠? 조금 이따 합니다. 교역소 짓고 교역소. 아, 이게 될지 모르겠네. 내 생각에 안 될 것 같은데, 백오십 턴? 베를린은 그냥, 독일은 그냥 베를린까지만 빨리 먹고 통일하고. 미국이, 아, 미국이 바로 앞에 있긴 한데 힘들지 않을까 그래도?
야포가 부족해. 그리고 아, 비잔틴 이것 때문에 여기 어그로 끌려가지고 자리 잡고요. 바로 먹어버립시다. 이거 빼고, 이것도 아깝다. 이제 도로 짓고 가져옵니다. 빨리빨리 해야 돼요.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교역소. 아, 그냥 들어가. 아, 모송카운이 생산 이어주고 그냥 들어갈까? 그럼 빼고. 선택장에 왔어 지금. 아, 장군 위에서 위에 좀 보내주자. 여기 장군이 하나 있으면 충분하거든요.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이쪽에 성채 받고. 음, 좋아 좋아. 맛있는 거 먹고 있구나. 아무것도 모르고. 다음 턴에 전쟁 겁시다. 다음 턴에 미국이랑도 전쟁 걸고, 그리고 비잔틴은 이제 이거 먹고 평해방으로. 앤트워프? 앤트워프가 어디야? 앤트워프 멸망했어? 아, 다행이다. 멸망은 안 했네. 도시국가들이 먹히면 소리 소문 없이 먹히니까 좀 그래요. 아씨, 이게 안 밀리네? 약탈해서 피 채워주고. 아, 정말 명, 명줄 길다 너. 그냥 평협할 걸 그랬나 아까. <laughs> 이럴 거면. 진짜 명줄 길다. 이렇게까지 오래 살아남을 줄 몰랐는데 정말 귀찮게 구네요. 난 빨리빨리 먹고 지금 끝내야 된단 말이야 이 게임을.
이런 거 먼저 때려요. 저런 게 지나다니기 막 불편하게 하니까 이렇게 돌아서 가야죠. 이거 다음 턴에 밀 수 있거든요. 일단 가서 석궁으로 좀 때려놓고 신나게 때려놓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여기도 밀기 굉장히 힘들겠네요. <laughs> 심각한데? 일단 옮겨놓고 도로 미리 지으려면 옮겨놔야 돼요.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게 돼 있다, 이쪽은 밀기가. 수리약탈 해주고 이 정도만 해볼까? 시야 비춰놓고. 아, 이쪽에 또 독일 도시 뭐 있나봐요. 아, 여기 아래에 있나보다. 저긴 그냥 무시하고 여기 함부르크 밀고 베를린으로 들어갑시다. 아, 나 이거는 야, 석유가 금방 될 줄 알았는데, 탱크가 금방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늦게 되네요. 이렇게 늦게 될 줄 몰랐어. 그래가지고 지금 일부러 좀 기만, 기마, 기마병만 보고 있는. 아, 전쟁 걸까? 걸어야 하긴 하는데. 대기. 아, 걸어? 걸어야 하는 부분입니까? 뭐야. 아, 원래 먹고 있었지, 이거. 이건 일단 여기서 대기하고 가져오고, 선지자 종족 뿌려줘야죠. 일꾼이 되게 할 게 많아요 지금. <laughs> 좀 바빠 죽겠다 나는. 아, 그냥 들어가서 성체 깔자. 들어가서 성체 깔고 일꾼을 좀 가져야 되거든요. 근처에 일꾼. 교역소 치는 거 이제 의미 없어. 거의 끝났기 때문에.
어휴, 한국은 왜 평협을 안 해주고. 어? 도시 주는 대가로 평협한다고? 그러면 우티크만 받고 돈 받고 평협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파나마시티 동맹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한 턴만 더 찍겠습니다.
Well.
탱크로 업그레이드하면 이동력 일 플러스 남아있나요? 네, 남아있습니다. 어? 말부족 뭐야? 잠깐만. 내가 말이 말부족? 아, 다행이다. 이거 수리하면 돼요. 수리하면 되기 때문에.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수리하면 이거 제 거로 쓸 수 있죠. 곡물도 뜯어주고 깨알같이. 그리고 돈 받고 평협합시다.
Β.
십오, 사십이, 세 개. 사십, 삼십오.
Ούκ σπουδαίος.
그리고 파나마시티 동맹 가져오고요. 야포 바로 가져다 씁시다. 내가 이거밖에 안 먹었지?